눈이 간헐적으로 아플 때, 간헐적이라는 것은 가끔씩 아프다는 얘기입니다. 어떤 때 신경 쓰고 피곤하고 잠 못 자면 아프다가 좀 쉬면 괜찮다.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일단은 염증성인지 비염증성인지 구분합니다. 염증성, 결막염인지 공막염인지 포도막염인지 뭐 안검염인지 염증으로 인해서 아프게 되는 경우는 항상 동반되는 게 시뻘겋다, 충혈되고 아프고 쑤시고 가렵고 붓고 눈물이 많이 나고 눈곱이 끼고, 한 7가지 가운데서 한 두세 가지가 있으면 염증성이다. 눈이 시뻘개요. 그 다음에 이제 눈이 붓고 가렵고 염증, 결막염. 결막염은 세균성, 바이러스성, 뭐 계절성, 뭐 알러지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염되는 경우가 있고 전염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알러지, 자기는 알러지니까 전염 안 되죠. 계절성, 계절 뭐 꽃가루나 먼지가루나 뭐 고양이 가루가 들어가서 그렇다. 전염 안 됩니다. 근데 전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바이러스성. 감기의 원인이 무엇입니까? 바이러스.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한 것들은 결막염이 전염됩니다. 그래서 결막염이라도 전염되는 거, 전염이 안 되는 거. 만약에 전염되는 결막염에 걸렸다 그러면 같이 뭐 수건을 쓰거나 같이 뭘 어떤 물품을 만지거나 같이 손을 잡거나, 그 사람이 이걸로 균을 만졌는데 눈을 비비었는데 다 같이 손 잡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손 잡은 손으로 내가 또 눈을 비비게 되면 나한테 또 전염될 수가 있고, 또 내가 또 다른 사람 또 막 그 사람을 눈을 비비지는 않을 겁니다. 손을 또 만지니까 그 사람이 또 손을 통해서 자기 손을 또 비비게 되면 아, 눈 가려워 그러고 비비다 보면 또 전염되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. 바이러스성일 경우에, 바이러스성 결막염일 경우에 어디 누군가의 접촉에 의해서 또 전염되고 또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손을 깨끗이 씻고 청결하게 하고, 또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물품은 사용하지 않는 것, 자기 개인 비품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결막염 관리법. 그럼 결막염을 또 앓게 되면 녹내장이 갑자기 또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눈에 또 안압도 오를 수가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 기쁨과 빛의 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.